위기의 도전 10입니다. 첫 번째 넉백이들 팟으로 탑과 쫄을 싹 정리해서 나머지는 편하게 클리어했네요. 글로리아는 이동력 한 칸 증가 버프와 소소한 딜러, 넉백 역할을 하기 위한 세팅을 해줬고, 플래시는 이동력과 속도를 통해 첫 턴에 탑을 부시고 버티며 1, 2턴에 두 마리 넉백을, 그레이스는 그냥 원거리 넉백, 얼음이는 한 방에 두 마리 넉백, 왕실이는 튼튼하고 이동력 하나 큰 넉백맨으로 활용되었습니다. 전술은 행군 호령이 사용되었습니다.
함께 싸워요.
얼음이는 그레이스에 수첩 주고 행군 호령 사용한 뒤 두 마리 넉백 그리고 뒤로 이동 대기. 왕실이는 강행군 사용 뒤 넉백 후 이동 대기. 플래시는 본인에게 기사의 명예 버프 쏘고 탑 부시고 곰 넉백, 이때 크리가 터져야 탑이 부셔지네요. 안 터지면 리셋. 하지만 대부분 터집니다.
분부하십시오.
글로리아는 일반 공격으로 탑 부시고 비맨 넉백 그리고 끝으로 이동 대기.
용서 못해! 미안합니다. 이런 게 전쟁터예요. 알겠습니다.
잘 버티는 플래시와 왕실이. 그레이스 플래시 넉백 후 왼쪽 위로 이동 대기. 얼음이 이동하여 얼음 기둥 사용 후 이동 대기. 왕실이 끝으로 이동 대기. 플래시 곰 떨구고 이동 대기. 글로리아 깃발 꽂고 이동 대기.
분부하십시오. 비켜라! 기사들이여, 나를 따르라. 네.
그리고 그레이스는 마지막 쫄 넉백으로 마무리합니다.
나머지는 곧 죽을 것 같으니 대충 한 대씩 더 때려주는 영상 스킵.
분부하십시오. 네. 분부하십시오. 비켜라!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다음은 길막나비 하나랑 감염이들로 딜 좀 뽑아보려고 데리고 갔는데 생각보다 딜이 나오진 않았네요. 멀리 도망가면서 HP를 더 빼보려 했으나 적 이동거리도 길고 맵 전체 광역이 있어서 버티질 못했습니다. 녹색이 부상 입히는 정도고 보스는 거의 미미해서 감염이들을 꼭 한번 데리고 갈 필요가 있는진 모르겠네요. 감염이들 상세 설명은 스킵합니다.
파랑이들로 빨강이 하나 잡는 영상입니다. 결국 이피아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하스나 대신 이피아였으면 딜이 더 좋았을라나 란 생각을 해보지만 큰 의미는 없으니 넘어가겠습니다.
분부하십시오.
보스와 정예를 한 번에 잡아볼까도 생각했지만
실례합니다.
신속하게 움직여.
왠지 빡셀 것 같아. 이렇게 한 마리씩 맘 편히 부셔줬습니다. 빨강이는 타이던으로 스턴 걸고 패줬다란 것 말곤 평범하게 딜하는
무시할 수 없을걸?
대단히 감사합니다.
것이며 어케든 보스 딜 우겨 넣어보려고 노력하는 영상입니다.
잘했다.
상세 설명은 스킵합니다.
나한테 맡겨.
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덤벼. 끝내야겠어! 그래.
타겟을 알려주세요.
듣고 있습니다. 즐기세요. 알겠습니다.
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. 막힌 길이다.
신속하게 움직여.
미안하다, 글로리아.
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되거나 맞거라.
일리아를 위하여.
그래.
임무를 계속해야.
금방이에요.
듣고 있습니다.
죄송해요.
받아들이세요. 기다리겠습니다. 신속하게 움직여. 때가 왔군.
어? 고마워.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
멍청이들.
덤벼. 되거나 맞거라. 네가 정해.
계속하시죠. 저는 더 버틸 수 있습니다. 받아들이세요. 제 명은 여기까지입니다. 미안해요. 디탈리오.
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그래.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되거나 맞거라. 그래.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쓱 끝내야겠어. 네가 정해. 이래야 재밌지.
조금 피곤하네요.
다음은 빨강이 셋과 올가미 둘로 스턴 걸고 녹색이 패는 부분입니다. 딜 우겨 넣어보려 했으나 한 방에 다 터지길래 귀찮아서 그냥 마무리했습니다.
정신 차려.
섀도우 올가미는 가능한 멀리서 사거리 늘리고 때려주면 데미지 받지 않네요.
좋을 대로.
파미나도 저쪽 말고 한 칸 왼쪽으로 이동했으면 버프 받았을 것 같지만 귀찮으니 그냥 패스.
적군을 격파하라! 알겠습니다.
멀리서 올가미 사격하는 부분, 그 외는 특이점이 없으니 설명 패스합니다.
야, 고맙다. 정신 차려. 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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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군을 격파하라! 너희의 상대는 나다! 다 덤벼라! 정신 차려. 적군을 격파하라! 대결하라! 대창을 쳐라!
난 모두를 지켜야 해.
감히 내게 정면으로 맞설 자는 누구인가? 애창을 받아라! 대면자! 끄떡없다. 적군을 격파하라! 너희의 상대는 나다! 다 덤벼라! 적군을 격파하라! 애창을 받아라! 대면자! 적군 격파! 이대로 쓰러질 수는... 완벽한 지휘였.
남은 캐릭 중 제일 세 보이는 친구들로 나팔 불고 패주는 영상입니다. 이피아도 남아있지만 거리가 안 나오긴 했을 듯 하네요. 루트피는 딜 스킬이 더 좋을 듯. 제가 존버충이라 그동안 무기와 방어구, 타로, 그리고 잡 캐릭들 레벨업 안 시킨
걱정 말고 맡겨주세요.
친구들 레벨업 시키고 풍요도 5개월 존버로 5개 모여있던 것 방패와 이피아 칼로 바꿔줬습니다.
さすがは 我が盟友。
아이샤는 데미지 증가 버프를 먼저 쏘기 위해 루트피에 수첩 두고 루트피의 버프와
당황하지 마세요.
さす がは我が盟友。
가오 써준 뒤 보스에 나팔 불어주고
당황하지 마세요.
さすがは我が盟友。
필살기 그리고 한 대 때려줍니다.
꿈깨라!
さすがは我 が
코코아는 전골 요리 날려주고
밥 먹자!
루트피는 딜 스킬이 없어 그냥 가지고 온 유입 사용합니다.
帝国 軍証明しよう、この才能を。
연장 챙겨!
스타니는 스텝 밟고 박치기 폭발, 스텝 밟고 박치기 그리고 필살기 날립니다.
다 쓸어버리자!
너희들은 끝났어.
죽어라!
너희들은 끝났어.
죽고 싶냐?
아가타도 이동한 뒤 필살기.
내 차례인가?
데미지 증가 버프 3레벨 효과 박살나네요.
흩어져라! 이게 네 운명이다!
さすがは我が盟友。
꿈깨라!
아이샤 아무거나 해주고
걱정 말고 맡겨주세요.
코코아는 아가타의 연꽃 주고
단장 말대로 할게.
루트피 일반 공격으로 보호막 깨준 뒤
帝国殿。かかった。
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!
스타니가 필살기로 마무리합니다.
아직 부족해?
완벽한 지휘였어.
다음!
역시 내 맘에 쏙 들더라니.
드디어 길고 길었던 전역 추정이 끝났네요. 재미는 있었지만 너무 길고 지쳐서 자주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가장 자주 사용한 캐릭의 하스나. 느낌상 똑같이 사용하면 현재 전투력 제일 높은 것 보여주나 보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